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저희가 세 달 전에 판매를 했던 이제 보급형 컴퓨터인데요. 어, 용량이 부족하다고 해서 어, 저희가 이제 일 테라 하드디스크를 어, 추가하러 출장을 갔어요. 어, 기존에 백업용 하드디스크도 있는데 이제 그 용량이 어, 꽉 차셨나 봐요. 우선은 그 컴퓨터를 구매하실 때 기존에 사용하던 하드디스크를 이제 그 백업용으로 어, 놔뒀어요. 그런데 어, 그 중에 이제 데이터 파티션이 꽉 차 있고 앞으로도 중요한 자료는 이제 계속해서 모아놓을 예정이래요. 그래서 어차피 파티션을 통합을 해도 이 용량으로는 부족한 상황이었어요. 삼 개월이 지났는데 뭐 자주 사용하셔도 어, 뭐 거의 손상이 없으시더라고요. 원래 대부분 윈도우 같은 경우는 뭐 사양이 좋든 나쁘든 어느 정도 손상은 예상할 수가 있었는데 어, 굉장히 깔끔했어요. 컴퓨터는 그 불필요한 하드디스크를 많이 연결해 놓을 필요가 없어요. 더군다나 이제 과거 하드디스크는 이제 좀 더 그러겠죠. 전력이 그만큼 어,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화하는 게 낫고요. 어, 임의적으로 일 테라 하드디스크를 먼저 연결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부팅을 시키면 이렇게 디스크 관리를 보면 할당되지 않는 공간으로 나오죠. 이걸 포맷을 해줘야 돼요. 어, 포맷은 누구라도 가능하세요. 원하는 파티션에 마우스를 대고 우측 버튼을 누르면 어, 포맷이라고 있는데요. 나머지는 그냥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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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어, 자동적으로 포맷은 쉽게 할 수가 있고요. 이후에 이렇게 어, 이제 백업으로 해서 일 테라짜리가 하나가 보이시죠. 어, D 드라이브에는 아마 중요한 자료가 없으실 것 같고 어, 모든 데이터는 다시 백업으로 옮기는 거예요. 만약에 다 옮겼다면 이렇게 구형 하드디스크는 이제 빼버리는 거죠. 이백오십 기가 용량인데요. 어, 딱 봐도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시죠? 괜히 장착되어 있으면 자리만 차지하고 어차피 일 테라 하드디스크가 그 자리를 어, 그 이상으로 어, 지켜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 정리가 끝났으면 어, 원래 있던 자리에 저렇게 고정을 해주면 끝나는 거고요. 어, 잘 아시죠? 에스에스디와 다르게 단단히 고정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어차피 어, 에스에스디 백이십 기가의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뭐 전혀 문제가 없고요. 다시 포맷할 필요도 없어요. 이 상태로 현장에서 바로 장 추가를 해드렸고요. 어, 일 테라바이트짜리는 저희가 매장이나 아니면 출장 기사들이 가지고 다니지 않아요. 말씀을 하시면 저희가 용산에 들렸다가 바로 장착도 해드리고 있어요.
어, 속도는 보급형이지만 역시나 빨라요.